요즘 일본 캐릭터 소품샵이 잘 된다는 얘기 여기저기서 많이 들리지 않으세요? 특히 몬치치, 산리오 제품은 요즘 다시 인기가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이 산리오로는 망한 케이스죠. 타이밍을 잘못 잡았어요, 저는. 2017년에 들여온 재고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소싱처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산리오 제품 수입하면서 겪었던 실패담부터 일본 오사카 도매 루트, 소매 도매 전략, 마진 구조, 정가품 구분법까지 실제로 사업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정보들을 다 공개할게요. 저는 10년째 명품을 수입해서 국내에 판매하고 있는 나는 오늘도 해외로 명품 사러 간다 정민 작가입니다. 저는 원래는 명품 판매로 시작했어요. 고가 제품이다 보니까 하루에 몇 건만 나가도 매출이 잡히니까 시간 여유가 꽤 있었죠. 그런데 사업을 시작했는데 시간이 남으니까 이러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라도 해볼까 하다가 일본에서 산리오 캐릭터 제품을 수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규모 감각이 명품에 맞춰져 있어서 캐릭터도 아무 생각 없이 몇십 개, 몇백 개씩 오더를 넣었다는 겁니다. 다이어리만도 거의 1000권 이상 선주문했어요. 그때는 산리오가 지금처럼 핫하지 않았고 지금 와서 보니까 산리오 자체도 위기라고 할 정도로 어려운 시절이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모르고 겁 없이 그냥 한 거죠. 심지어 제가 수입했던 다이어리나 달력 같은 경우에는 그 시즌에 못 팔면 더 팔 수가 없잖아요. 남은 재고만큼 그대로 손해봤습니다. 다이어리뿐만이 아니라 워낙 다른 제품들도 많았어서 이게 팔아도 팔아도 결국 재고 폭탄이요. 그래서요, 저 온라인, 오프라인은 물론이고 영화관 플리마켓, 라이브 커머스, 심지어 중국 플리마켓템까지 별짓 다 했어요. 근데 아직도 다 못 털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장은 절대 귀여워서 시작하면 안 됩니다. 타이밍, 물량, 루트, 마진 구조를 제대로 알고 시작해야 해요. 캐릭터 제품은 명품처럼 마진이 높지 않아요. 이미 시장가가 정해져 있고 중국에서 들어오는 짝퉁도 진짜 많거든요. 우선 일본 캐릭터 제품은 소매점에서 사입할 수 있는 것들도 있긴 합니다만 진짜 마진을 남기려면 도매가 핵심이에요. 일본 캐릭터 도매 단가는 보통 일본 소매가의 한 55%에서 63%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 일본 매장에서 1000엔짜리 제품이라면 도매가는 550엔에서 630엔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송료와 관세를 포함해도 한국에서 판매가를 대략 2배 혹은 그 이상 잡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만 도매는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무나 못하니까요. 경험을 공유해드리자면 오사카 지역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도매상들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 딱 집중해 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진짜 돈 되는 정보 드릴게요. 제가 실제로 거래했던 곳을 포함해서 캐릭터 알짜 도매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츠지세루입니다. 알려지지 않은 핵심 창고형 도매상입니다. 한국인들 사이에 거의 안 풀린 정보인데요. 단가가 일반 도매상보다 더 저렴하고 라인업이 압도적인 창고형 도매예요. 거의 일본의 캐릭터 제품을 한눈에 볼 수 있을 정도로 구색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포인트는요, 경쟁력 유지를 위해서 신규 회원을 거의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공급을 제한해서 가격 붕괴를 막는 구조라서 가격 방어력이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곳을 뚫을 수만 있으면 경쟁력을 갖추고 시작하는 거예요. 신규 발주는 어려워서 에이전시를 통해서 카탈로그로 오더해야 합니다. 아니, 그럼 굳이 유튜브에서 왜 말해주냐고요? 신규 발주는 어려워도 현장 구경은 가능합니다. 일단 보셔야 에이전시에 오더를 넣던지 말던지 할 거잖아요. 구비 서류 꼭 챙겨가세요. 두 번째는 판비입니다. 소량 구매가 가능하고 스테디셀러 중심 진열이라서 초보자에게 유리해요. 빠르게 돌아가는 상품을 바로 감 잡아서 테스트하기 좋습니다. 일반 쇼핑몰처럼 진열이 되어 있어서 바로바로 캐치하기 좋고요. 다만 최저 단가 측면에서는 츠지세루보다는 가격은 조금 더 높은 편이고 인기 모델의 경우에는 회전이 빨라서 품절로 못 만나볼 수도 있으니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셀프 오니시인데요. 사전 오더를 받아주고 한국인 직원도 있어서 커뮤니케이션이 편해요. 초기 단가가 보통 일본 소매가의 한 63%로 제시되는 경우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비싸 보일 수는 있으나 해보니까 초보가 접근하기는 가장 쉬운 곳입니다. 꾸준히 오래 거래하면 금액을 낮춰주고 일단은 직접 가지 않아도 오더가 가능하니까 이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사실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판매하다가 재고 빠진 한두 모델을 사기 위해서 일본에 가려면 경비나 시간을 투입하기 애매하잖아요. 이때 빛을 발합니다. 이런 도매상은 사업자 등록증이나 매장 실체를 확인할 수 있는 사진, 서류 등이 필요하고요. 보통은 일본어로 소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본어를 조금이라도 하실 줄 아는 분이 좀 더 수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일본어를 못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국내에서도 캐릭터 제품 도매하는 곳은 있지만 대부분 일본에서 수입한 걸 2차 도매로 판매해요. 그런데 중국발 제품들을 도매로 하는 곳도 많으니까 이 부분은 꼭 사전에 확인하신 후에 유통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정가품 어떻게 구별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특히 산리오의 키티는 모양만 비슷한 짝퉁이 엄청 많잖아요. 도매로 풀리는 가격이 아주 많이 차이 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가격이 유독 저렴하다 하면 의심해 보셔야 하고요. 일본 정품은 제품 태그에 이 산리오 라이센스 표기, 홀로그램 스티커가 반드시 들어갑니다. 공식 라이센스 취급점인지 확인하는 게 좋겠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 더 공유드릴게요.
우메다와 난바에는 산리오나 디즈니 같은 브랜드 소매 매장이 있어요. 이곳에서는 도매 매장에서는 구할 수 없는 한정판 제품이 종종 나옵니다. 사실 한정판은 한국에서 resell 할 때도 소매가의 2배, 3배 혹은 그 이상도 뚫고 나가거든요. 한정판은 소매에서 사서 희소성을 무기로 판매하다 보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한정판은 소매 매장에서 사입하고 스테디셀러는 도매 매장에서 사입하는 이 두 가지 전략을 병행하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도매 시장에는 기본적으로 스테디 상품 위주로 깔려있고 한정판은 잘 풀리지 않거든요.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진짜 잘 파는 셀러들은 현장에만 의존하지 않아요. 매장에 깔리는 물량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많이 파는 사람들은 카탈로그로 미리 오더를 넣어서 물량을 선점하거든요. 여러분도 많이 판매하실 거잖아요. 지금부터 소매에서 눈으로 트렌드를 파악하고요. 카탈로그를 받아서 도매로 물량을 확보하는 방식이 결국 이 시장에서 꾸준히 파는 사람들의 전략이에요. 제가 사실 오늘 그간 수천만 원 쓰고 배운 비밀 다 알려드렸으니까 캐릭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적용해보세요. 오늘은 일본 캐릭터 제품 수입, 특히 산리오 도매 루트와 실제 경험담을 공유해드렸습니다. 앞으로 이런 실전 수입 루트와 리스트 관리 이야기를 더 풀어드릴 예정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댓글에 질문도 남겨주세요. 안녕!